이재준입니다. 저는 과학기술과 미학을 전공하고요. 대학에서는 재밌는 혐오라는 주제를 또 연구하고 있습니다. 아마 사용해 본 분들은 다 아시겠지만 가상현실, 증강현실, 거울세계, 라이프로그 등이 메타버스를 이루고 있습니다. 어찌 보면 메타버스는 그 옛날 싸이월드 같기도 하고 세컨 라이프 같기도 합니다. 심지어 여러 개의 심시티나 롤플레잉 게임들을 한데 묶어놓은 것처럼 보이기도 하죠. 하지만 게임을 제외하면 이들 중 많은 것이 이제는 우리에게서 멀어졌습니다. 이는 시사하는 바가 있습니다. 저희 대학도 마찬가지입니다만 1년 넘게 비대면 수업을 진행하고 있는 여러 대학에서 메타버스를 활용한 행사가 기획되고 있습니다. 팬데믹 학번에게 소속감을 주려고 하는 것이죠. 이처럼 팬데믹이라는 제약이 메타버스를 우리 삶의 화두로 만든 것은 사실입니다. 누구도 부인하지 않을 것 같습니다. 하지만 이것에는 딜레마가 있죠. 말하자면 코로나가 사라지게 되면 메타버스도 사라지는 것은 아닐까 하는 생각이 그겁니다. 과연 그럴 수도 있고 그렇지 않을 수도 있습니다. 만일 메타버스가 앞으로 더 성공하기 위해서라면 코로나 팬데믹이 더 유지되어야 할까요? 누군가는 그렇게 되길 원할 수도 있겠죠. 그러나 우리는 대부분 팬데믹이 어서 끝나길 바랄 겁니다. 그렇다면 코로나 이후에도 메타버스가 계속 성공할 수 있을까 하는 문제가 남습니다. 두 가지 정도를 생각해 볼 수 있겠네요. 무엇보다도 우리 시대 거대 기술은 자본과 분리된 적이 한 번도 없다는 사실을 이해할 필요가 있습니다. 이미 메타버스에서 자본 생산의 미래 가치를 맛본 기업들은 어떤 방식으로든 메타버스 기술과 상품에 투자하고 또 소비를 늘릴 수 있는 사회 분위기를 만들어갈 겁니다. 지금 우리가 스마트폰을 사용하고 있듯이 좋든 싫든 메타버스를 사용하게 되겠죠. 다른 하나는 이것보다 더 중요한 것입니다. 제 아무리 사회경제적 조건이 메타버스를 밀어붙여도 우리가 그것을 사용할 시간이 없거나 그것에 흥미를 잃는다면 어쩔 수 없이 메타버스는 우리에게 잊힐 것입니다. 그렇지만 우리가 여기서 주목해야 할 하나의 조건이 있습니다. 그것은 메타버스가 단지 비대면 상황에 적합한 기술이 아니라는 점입니다. 메타버스의 중요한 특징은 근본적으로 경험의 공간적 제약을 극복할 수 있게 해준다는 것이죠. 팬데믹이 이 특징을 크게 부각시킨 것일 뿐입니다. 게다가 우리는 이미 수많은 게임과 미디어로부터 컴퓨터 그래픽스에 익숙한 경험을 가지고 있습니다. 어린 시절부터 수십 년간 이것을 몸에 새겼죠. 그러니 우리 경험과 기억은 퇴행하지 않으려 할 것입니다. 분명히 이 경험은 우리 행동과 생각을 변화시키고 기업들에게는 우리 몸의 이 기억들이 자본 생산의 토양이 될 것입니다. 과학기술과 예술문화의 접속이라는 측면에서 생각해보면 이는 의미하는 바가 큽니다. 메타버스가 우리에게 새로운 경험을 제공하는 시공간이 된다면 비판과 혁신을 꿈꾸는 창의적인 예술가에게는 더없이 귀한 기회가 될 것입니다. 그들의 표현은 단지 돈의 문제만은 아닐 겁니다.
많은 사람들이 가상세계의 확장이라는 면에서 메타버스를 혁신적이라고 하는 것 같습니다. 혁신은 예술과 과학기술에 매우 중요한 가치죠. 그런데 글쎄요, 메타버스에서 무엇이 혁신인지는 좀 더 따져봐야 할 것 같습니다. 메타버스의 현실적 특징은 다양한 차원의 가상기술을 활용하는 겁니다. 이 때문에 가상이라는 의미가 중요하게 다뤄지곤 하죠. 하지만 가상이냐 현실이냐, 진짜냐 가짜냐 하는 물음이 아직도 유효한지는 모르겠습니다. 가상현실, 증강현실, 혼합현실 같은 기술들은 20세기 기술의 변형입니다. 돌이켜보면 밀레니엄이 시작될 무렵에 가상담론이 붐을 이뤘습니다. 영화 매트릭스 시리즈도 바로 그때 유행했죠. 저를 포함해서 수많은 전문가가 당시에 가상현실을 놓고 진짜 가짜 논쟁을 벌였습니다. 반면 요즘에는 가상현실의 그 가상을 가짜로 여기는 사람은 많지 않을 겁니다. 그것은 우리의 경험이고 그 경험이 우리에게 진짜라면 가상도 경험적으로 실재한다고 볼 수 있을 겁니다. 그래서 만일 우리가 메타버스에서 진정 혁신을 생각해 본다면 두 가지가 아닐까 합니다. 우선 메타버스는 기술이 아니라 기술들의 문제입니다. 메타버스는 바로 전이, 변형, 접속이 가능한 시대의 기술이라는 거죠. 메타버스는 가상현실, 네트워크, AI, 컴퓨터 그래픽스, 블록체인을 비롯해서 심지어 게임 컨텐츠 기술 등이 서로 접속된 일종의 기술들의 연결망입니다. 말하자면 메타버스는 기술 생태계에서 탄생한 새로운 개체라는 것이죠. 과거에 이 기술들은 서로 고립되어 있었습니다. 하지만 이것이 우리 시대에는 서로 연결되거나 재매개되고 있습니다. 기술 간의 끝없는 접속에서 창발한 새로운 기술들, 그리고 그것들에 접속된 우리의 경험이 또 다른 차원에서의 질서, Second Order Dimension을 창발하고 있는 것이죠. 이 두 번째 차원의 질서가 우리 현실이고 우리 앞에 놓인 미래일 겁니다. 결국 메타버스에서 meta가 의미하는 바가 바로 이것이겠죠. 다른 하나는 이렇게 볼 때 우리가 메타버스를 가상세계로 이해하는 것에는 한계가 있다는 것입니다. 무엇보다도 우리는 클릭하는 손가락과 두뇌만으로 메타버스를 경험하는 것은 아니죠. 이렇게 될 때 우리는 엄청난 스트레스를 받을 게 뻔합니다. 우리의 경험은 앨런 머스크의 뉴럴링크처럼 마치 통 속의 두뇌로 이해될 수 있는 게 아닙니다. 우리는 피부로 둘러싸인 고독한 존재이긴 하지만 결코 고립된 존재는 아니니까요. 우리에겐 몸이 있고 감각이 있고 움직임이 있습니다. 경험은 살아있는 그리고 움직이는 우리에게 만들어지는 거죠. 그래서 우리는 항상 우리 아닌 존재와 함께 있고 그들이 없다면 우리도 존재할 수 없을 겁니다. 이 때문에 우리는 팬데믹이 만든 고립에 힘들어하는 것이겠죠. 팬데믹이 사라지고 나면 우리는 다시 살아있는 몸의 가치를 이해하게 될 겁니다. 여행을 떠나 낯선 곳을 탐험할 것이고 서로 만나서 커피를 마시며 수다를 떨 겁니다. 이것이 메타버스의 미래를 예견하는 것일 수도 있습니다. 어쩌면 오큘러스 퀘스트에서 실험하고 있는 페이스북의 메타버스가 이것을 겨냥하고 있는 것인지도 모르겠습니다. 앞에서 말씀드린 것처럼 메타버스는 그저 하나의 기술이고 상품이 아닌 거죠. 그것은 그 자체로 경험들이 계속 발생하고 있는 사건들의 거대한 집합체입니다.
앞서 말했던 것처럼 메타버스는 여러 기술들이 서로 접속해서 창발한 기술입니다. 그뿐만이 아니죠. 다시 수많은 사용자가 그 거대한 기기에 실시간으로 접속하는 하나의 경험 세계입니다. 메타버스는 사용자들의 행위와 욕구가 실현되는 현장이고 사건입니다. 이것이 메타버스의 임의적이고 우연한 특징을 부여할 겁니다. 메타버스는 단순히 규칙을 반복하는 기계가 아니라는 거죠. 결국 메타버스는 경험들의 총체이고 이것이 메타버스를 유니버스로 보는 시각일 겁니다. 게다가 거기에서는 다양한 세계들이 생겨나고 있고 실제로 메타버스에서 무슨 무슨 월드라는 말이 자주 사용되곤 합니다. 그러고 보면 메타버스에서 메타라는 말은 초월이기보다는 오히려 사이라는 뜻이 아닐까 하는 생각이 드네요. 사실 고대 그리스인들은 메타를 넘어서라는 뜻 말고도 더불어, 함께, 옆에라는 뜻으로 사용했습니다. 형이상학이라는 말을 사용했던 철학의 관행 때문에 우리가 메타를 쉽게 그런 뜻으로 이해하는 것 같습니다. 그러니 결국 메타버스는 세계들이 모인 사이세계 혹은 pluriverse, 다중세계라고 말하는 것이 좋을 듯 합니다. 이렇게 해야 우리가 메타버스를 싸이월드나 세컨드월드와 비슷하지만 그것들과는 다른 것으로 이해할 수 있을 겁니다. 최근 문화예술계에는 NFT, 즉 대체 불가능한 토큰이 주목받고 있습니다. NFT는 저작권과 관련된 일종의 암호화 기술이죠. 실험적인 NFT 작품들이 조금씩 나타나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것들이 메타버스의 세계들을 만들고 있죠. 정말 많은 잠재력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NFT 예술에는 두 가지 미학적 장점을 찾을 수 있을 것 같습니다. 하나는 젊은 예술가와 소외된 예술가 그리고 아마추어 예술가를 위해서 NFT 기술이 기존 문화예술계의 진입장벽을 낮춰줄 수 있을 겁니다. 또 설치미술이나 인터랙티브 아트, 퍼포먼스 아트 등은 특성상 archiving이 되거나 거래되기 어려운 예술 장르인데요. NFT 기술은 메타버스 안에서 이런 예술 장르의 생존 기회를 부여할 것이 분명합니다. 이것이 그 다른 하나입니다. 게다가 최근 NFT 작품들이 판매 수익 일부를 사회 문제 해결을 위해 기부한 사례들은 예술의 사회적 참여라는 미학적 측면에서도 매력적으로 보입니다. 반면에 NFT 예술은 예술을 보는 낡은 시각의 디지털 버전으로 여겨지기도 합니다. originality를 가져야만 예술이 될 수 있다는 생각이 그것이죠. 그 때문에 위작 문제, 가격 담합이나 분배 문제 등 기존의 예술계가 안고 있는 폐행을 답습할 여지도 있습니다. 그리고 이런 문제들이 그 어떤 창의적 실험도 용인할 수 있다는 예술의 가치를 훼손할 수 있는 위험도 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예술 생태계의 미래를 위해서 메타버스가 여전히 흥미롭고 기대된다는 것은 부정할 수 없는 사실입니다. 예술과 과학기술이 서로 접속하거나 연결될 수 있다는 아이디어는 굉장히 창의적이고 혁신적인 것 같습니다. 그런데 그런 부분에서 지난 수십 년간 많은 공헌도 했고 또 예술이 과학기술에도 많은 기여를 한 부분도 있고 반대로 과학기술이 예술에도 어떤 새로움을 가져다 준 부분이 있습니다. 과학기술과 예술의 융합은 상당히 많은 장점도 있고 단점도 있습니다. 그런데 최근에 제가 드는 생각은 과학기술과 예술의 융합이 보여줄 수 있는 긍정적인 가치 중에 사회적 공헌에 대해서 좀 고민을 해보면 어떨까 하는 생각이 있습니다. 사회적 공헌이라는 측면에서 생각해 봤을 때 메타버스를 활용해서 사회적 소수자들, 예를 들어서 노인이라든지 장애인이라든지 이런 부분에서 사회적인 쟁점들을 표현하고 또 그것들을 다른 사람들과 이해할 수 있는 어떤 기회를 제공해 줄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예를 들어서 메타버스 공간에서 장애인과 같은 신체의 경험을 대리해 본다든지 함으로써 그 사회적 태도나 인식의 변화를 이끌어낼 수 있을 거라는 생각이 듭니다. 이런 측면에서 메타버스를 사회적이거나 아니면 복지 차원에서뿐만 아니라 아티스트가 함께 참여함으로써 좀 더 다양하게 또는 비판적으로 아니면 또 부담이 없게 그런 것들을 경험할 수 있는 그런 가능성도 충분히 있다고 생각합니다. 서울문화재단에서 이런 식의 예술과 문화 또 예술과 과학기술의 융합 영역에서 지원 사업을 펼친다면 훨씬 더 많은 효과를 얻을 수 있을 것 같습니다.